할렐루야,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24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제9년 열째 달 10일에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오늘 날짜, 바로 오늘 날짜를 기록하여 두어라. 바빌로니아 왕이 바로 오늘 예루살렘을 치기 시작하였다. 너는 저 반역하는 족속에게 한 가지 비유를 들어 그들에게 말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가마솥을 마련하여 걸고 물을 부어라. 그 속에 고기점들을 넣어라. 좋은 살코기와 넓적다리와 어깨를 골라서 모두 집어넣고 모든 뼈 가운데서 좋은 것들을 골라서 가득 넣어라. 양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을 잡아 넣어라. 아궁이에 장작불을 지펴라. 그 고기를 잘 삶되 가마솥 안에 뼈까지 무르도록 삶아라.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죄 없는 사람을 죽인 살인자의 성읍아, 속이 시뻘건 녹을 한 번도 씻지 않은 녹슨 가마솥아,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제비를 뽑을 것도 없이 그 안에 든 고기를 하나하나 다 꺼내어라. 죄 없는 사람을 죽인 피가 그 성읍 한가운데 그대로 남아있다. 피가 흙으로 덮이지도 못하였다. 그 피가 흙 위에 쏟아지지 않고 맨바닥 위에 쏟아졌기 때문이다. 그 피가 흙에 덮이지 않게 맨바 위에 쏟아놓은 것은 바로 나다. 내가 분노를 일으켜 호되게 보복하려고 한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죄 없는 사람을 죽인 살인자의 성읍아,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내가 장작더미를 높이 쌓아놓겠다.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지펴서 고기를 푹 삶아서 녹이고 고기 국물을 바싹 졸이고 뼈는 태워버려라. 그 빈 가마솥을 숯불 위에 올려놓아 가마솥을 뜨거워지게 하며 가마솥에 놋쇠를 달궈서 가마솥 안에 더러운 것을 녹이며 가마솥에 녹을 태워 없애라. 이 성읍이 온갖 고생으로 지었으나 그 많은 녹이 가마솥에서 없어지지 않으며 불로 아무리 달구어도 녹이 없어지지 않는다. 너희 더러운 죄 가운데는 음행이 있다. 음행으로 더러워진 너희 몸을 내가 깨끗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너 자신의 더러움에서 깨끗하게 되려고 하지 않았으니 내가 너에게 분노를 다 쏟을 때까지는 내가 다시 깨끗하게 되지 못할 것이다. 나 주가 말하였으니 반드시 이루어진다. 내가 그대로 하겠다. 내가 돌이키지 않으며 아끼지도 않으며 뉘우치지도 않겠다. 너의 모든 행실과 너의 모든 행위대로 내가 심판을 받을 것이나 나 주의 하나님의 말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나는 너의 눈에 들어 좋아하는 사람을 단번에 쳐 죽여 너에게서 빼앗아 가겠다. 그래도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지 말아라. 너는 고요히 탄식하며 죽은 사람을 두고 슬퍼하지 말고 오히려 머리를 수건으로 동이고 발에 신을 신어라. 또 수염을 가리지도 말고 초상집 음식을 차려서 먹지도 말아라. 아침에 내가 백성에게 이 이야기를 하였는데 나의 아내가 저녁에 죽었다. 나는 그 다음날 아침에 지시를 받은 대로 하였다. 그러자 백성이 나에게 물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자기들에게 무엇을 뜻하는지 알려주지 않겠느냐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권세의 자랑이요, 너희 눈에 들어 좋아하는 것이요, 너희가 마음으로 사모하는 내 성소를 이제 내가 더럽히겠다.
너희가 이 성읍에 남겨둔 너희 아들과 딸들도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래도 너희는 에스겔이 한 것과 똑같이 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수염을 가리지도 못하고 초상집 음식을 차려서 먹지도 못할 것이다. 너희는 머리에 수건을 동이고 발에 신을 씻은 채로 그대로 있을 것이며 탄식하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할 것이다. 오히려 너희는 너희 자신의 죄로 망하는 줄 알고 서로 마주보며 탄식할 것이다. 에스겔이 이와 같이 너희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너희가 또 그가 한 것과 똑같이 하게 될 것이다. 이 일이 이루어진 때에야 너희는 비로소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 사람아, 내가 그들에게서 그들의 요새, 그들의 기쁨과 영광과 그들의 눈에 들어 좋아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것을 빼앗고 그들의 아들, 딸들을 데려가는 날, 그날에는 탈출할 사람이 너에게 와서 네 귀에 소식을 전하여 줄 것이다. 그날에 네 입이 열려 그 탈출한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고 다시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표징이 되면 그때야 비로소 내가 주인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제9년 열째 달 10일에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오늘 날짜, 바로 오늘 날짜를 기록하여 두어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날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시작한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한 날, 신앙의 중심이 무너지는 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이 가슴 아프고 이 처절한 이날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록해라. 오늘 날짜를 꼭 적어두어라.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날, 우리가 심판받는 그날을 기억하십니다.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은 그날을 기억하되 심판으로 끝내기 위해서의 기억이 아니라 회복의 출발점으로 그날을 삼기 위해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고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처절한 고통과 낙심 가운데 있는 날 같은 그날에도 주님이 그날을 기억하심으로 내가 그날에 다시 역전하여 내가 너를 다시 불러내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은혜가 가장 처참하고 가장 암울한 지금 우리의 삶 한복판에서도 여전히 존재하고 그 은혜가 우리를 덮고 있는 것입니다. 3절부터 14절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주십니다. 예루살렘을 가마솥에 비유하시죠. 주님께서 6절을 보면 속이 시뻘건 녹을 한 번도 씻지 않은 녹슨 가마솥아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예루살렘은 겉으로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있었고요. 제도도 있었지만 그들의 겉만큼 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겉은 화려했지만 속은 녹슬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형식만 있고 그 안에 본질은 사라지는 모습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물으십니다. 너의 예배는 진짜냐? 너의 헌신은 겉이냐 속이냐, 하나님의 통치가 정말 너희의 삶의 실제 가운데 있느냐. 12절을 보니까 불로 아무리 달구어도 녹이 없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듣고 얼마나 많은 찬양을 듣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런데도 여전히 그 마음 안에 있는 깊은 죄된 녹이 남아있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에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불을 더 지펴서 제 안에 그 짙은 녹을 제거하여 주십시오. 그것은 우리를 죽이고자 하는 태우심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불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즉 하나님께서는 불로 우리를 달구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징계와 같고 심판 같지만 그 불은 우리를 태우시려는 불이 아니라 우리를 정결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5절부터 18절의 말씀은 우리를 굉장히 가슴 아프게 합니다. 특별히 이 대목이 우리를 많은 생각을 갖게 하죠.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16절입니다. 나는 너의 눈에 들어 좋아하는 사람을 단번에 쳐 죽여 너에게서 빼앗아 가겠다. 그래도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지 말아라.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의 아내를 데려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내를 뺏어갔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는 상징으로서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 그 에스겔의 아내를 데려감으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성소를, 하나님의 백성을 당신의 신부처럼 사랑하셨는데 그 신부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그 신부를 쳐야 했습니다. 그 신부에게 심판을 내렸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감정 없는 법 집행이 아닙니다. 오히려 찢어질 것 같은 아픔을 가지고 나오는 통곡입니다. 에스겔이 눈물을 삼킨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자신의 그 아내를 빼앗기고 아내를 데려가고 아내에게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하는 것에 대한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떠났던 그 신부된 교회, 신부된 우리가 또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범죄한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때, 그들을 죄악에서 심판하실 때, 다시 돌아오라고 심판하실 때 처절하게 하나님의 마음도 같이 울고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바로 에스겔과 에스겔의 아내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19절에 백성들이 묻습니다. 에스겔이 슬퍼해야 되는데 슬퍼하지 않는 것이에요. 아내가 죽었는데 슬퍼하지 않아요. 그래서 묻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냐라고 19절에 말합니다. 그랬더니 21절에 에스겔이 대답합니다. 너희가 사랑하는 성소, 눈에 좋아하는 것, 사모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마치 내 아내를 빼앗으신 것처럼 빼앗을 것이다. 그때 너희는 울 수도 없을 것이다. 초상집의 음식을 먹지도 못하고 수염도 가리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하나님 없이 살았던 삶이 결국 너희 자신을 무너뜨렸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의 진짜 무서움은 우리를 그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나쁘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죄는 우리를 마비시킵니다. 정작 우리가 봐야 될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게 하고 쾌락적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즉각적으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으로 말미암아 정작 우리가 가치 있게 여겨야 될 것을 느끼지 못하게 하고 정말 우리가 바라봐야 될 대상을 바라보지 못하게 함으로 우리를 마비시키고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감각을 더 이상 감각이 작동하지 못하는 무감각한 문둥병자와 같이 만든다는 거예요. 눈물을 흘려야 될 때 흘릴 줄도 모르게 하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할 줄도 모르게 하고 끝내는 자신이 왜 망해야 되는지를 모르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24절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수염을 깎지 않고 눈물을 삼키라고 했던 그 에스겔에게 임했던 심판이 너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깨달을 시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이 하나님께 돌아올 시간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25절 27절의 마지막 절들에 대한 하나님은 놀라운 희망을 주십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을 것 같고 심판 앞에 정말 더 이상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흐르고 회복이 명해지는 것을 우리는 본문 마지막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26절에 그날에는 탈출한 사람이 너에게 와서 네 귀에 소식을 전하여 줄 것이다. 그날에 네 입이 열려 다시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지만 그 심판은 우리를 죽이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다시 회복을 하기 위한 정결케 하는 심판인 줄 믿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다시 흐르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그 자리에 여러분 오늘 이 QT의 말씀을 듣고 계시는지입니까? 여러분, 어떻게든 그 처참한 죄의 한복판에서도 낙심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려고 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그러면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무너짐이 끝이 아니다. 회개하고 돌이켜라. 회개 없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깨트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통곡, 하나님의 울음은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한 아픔의 눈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정한 죄로부터의 돌이킴이 있는 회개가, 회복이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리기 시작할 때 여러분의 회복이 시작된 것입니다. 에스겔이 절망하고 이스라엘이 그 멸망의 길을 서 있을 때 그날 하나님이 침묵하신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이 돌아오라고 울고 계셨던 날이었음을 기억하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끊임없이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죄에서 돌이키며 다시 하나님의 그 소망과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학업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무너진 자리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녹슨 가마솥 같은 저희를 불로 다루셔서 정결케 하시려는 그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고 다시 말씀 앞에 서는 검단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